아마샤가 담력을 내어 그의 백성을 거느리고 소금 골짜기에 이르러 세일 자손 만 명을 죽이고 유다 자손이 또 만 명을 사로잡아 가지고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서 거기서 밀쳐 내려뜨려서 그들의 온몸이 부서지게 하였더라. 아마샤가 자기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사마리아에서부터 벧호론까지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사람 삼천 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락하였더라. 아마샤가 에돔 사람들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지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마샤에게 진노하사 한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시니 그가 이르되 저 백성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늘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하나이까 하며 선지자가 아직 그에게 말할 때에 왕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그치라. 어찌하여 맞으려 하느냐 하니 선지자가 그치며 이르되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신 줄 아노라 하였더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충일 권사님 귀한 증손자 주심을 감사하여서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며느리, 손자 며느리 유다연 산모의 순산으로 증손자 이은준 귀한 아이를 하나님이 건강하게 순산하여 자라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축복하시고 그 증손자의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또 그 가정에 신앙의 은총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아이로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손, 손녀인 이하은에게도 귀한 새 생명을 주셔서 이렇게 태중에 잘 잉태되어 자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주님께서 손, 손녀에게도 건강을 주시고 그리고 그리하여서 건강하게 잘 태중의 아이가 자라나서 무사히 잘 출산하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하는 우리 이충일 권사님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연거푸 귀한 소식이 이렇게 들리니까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어, 오늘의 본문 말씀은 유다의 왕 아마샤의 삶을 통해서 성공의 위험이란 얼마나 큰 것인가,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아마샤는 다윗 왕조의 멸족에 의해서 간신히 벗어났던 요아스 왕의 아들입니다. 요아스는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지도를 따라 하나님을 잘 섬김으로써 나라가 안정을 얻었다가 여호야다가 세상을 떠나자 우상숭배자들의 압력과 또 유혹을 받아서 하나님을 저버리잖아요. 그래서 은인인 여호야다의 아들이었던 스가랴가 성전 안에서 이렇게 충고를 합니다. 성전 바깥들에서 이렇게 충고를 했는지, 우리 주님께서는 번제단과 성소 사이에서 죽였다고 하니까 안뜰로 이렇게 여겨지는데, 거기서 이제 돌로 쳐 죽임을 당했어요. 자, 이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그 요아스 왕은 일 년 만에 죽습니다. 북쪽 이방 나라인 아람 나라가 쳐들어와서 요아스 왕을 큰 부상을 입히고 돌아간 후에 신하의 모반을 받아서 칼 맞아 죽지요. 은혜를 원수로 갚은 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다. 이렇게 역대기 기록자인 에스라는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요아스 왕이 죽은 뒤에 그 아들이 아마샤입니다. 이 아마샤가 왕으로 올라요. 왕의 나라가 이제 좀 굳건해지니까 자기 아버지를 죽인 두 사람을 비로소 이제 체포해서 처형을 하죠. 그러고 나자 이제 왕으로서 지도력을 좀 확인하고 싶었고, 그 당시에 왕들은 늘 하는 일이 전쟁하는 일이었어요. 전쟁이 백성들과 함께 나가서 약탈물을 얻어오고, 이를 통해 가지고 어떤 왕의 지도력 이런 것들이 확인되곤 했던가 봐요. 그래서 아마샤가 처음으로 이제 장성한 나이가 되어서 그래서 이제 나라의 이제 지도자로서 지도력을 확인하고자 하여서 담대하게 에돔 나라를 쳐들어갑니다. 에돔 나라가 에돔 나라에 쳐들어간 것도 사실은 에돔이 그동안은 잘 하나님 유다 나라를 섬기는 조공 국가였어요. 다윗이 그때 에돔을 정벌해 가지고 그 나라를 속국으로 만들었는데, 여호람 왕 때 하나님을 배반하니까 여호람 나라가 유다의 이제 그 손아귀에서 벗어나서 독립을 하고 조공을 안 바쳤어요. 그 이후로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은 이런 일이 지속되니까 아마샤가 이제 아람, 이제 에돔을 쳐서 조공을 다시 얻고 그 나라를 복속게 하려고 이와 같이 내려가는 공격을 했지요.
그 북쪽 나라에도 십만 명을 용병으로 어 이제 돈을 은 백 달란트를 주면서 용병을 사왔어요. 그러니까 자기 나라의 삼십만, 이쪽 나라에서 또 십만의 용병 사십 명을 거느리고 이제 내려가는 거죠. 아, 그런데 이제 그 선지자 한 사람이 조언을 하기를 북쪽 나라의 그 십만 명 용병을 데려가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나라가 원래 북쪽 나라였던 북이스라엘 왕국의 사람들이 우상숭배자들이 대다수니까 그들을 같은 동족이라고 해가지고 데려가면 하나님이 돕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남쪽에 있는 그 유다 백성만 삼십만이면 충분하다는 거죠. 돈이 아까우니까 심, 아, 은, 돈이죠. 그야말로 은 백 달란트. 많은 돈을 주고 그들을 샀는데 위급할 때는 또 도움을 받아야 될 텐데 돈이 아깝다. 이런 말을 하니까 선지자가 하는 말이 하나님은 이보다 더 많은 것을 왕에게 줄 수 있습니다. 약탈을 해서 승리하면 더 많은 전리품을 얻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힘입어서 이제 용기 있게 가서 싸워요. 싸웠더니 놀랍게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그야말로 뭐 대승리를 거두지요. 이만 명을 이제 이기게 되죠. 전쟁에서 이기고 만 명은 죽이고 만 명은 또 포로로 잡아서 다 거기는 이제 에돔은 그 나라 전체가 돌덩이가 가득한 곳이거든요. 높은 산 위에 돌로 되어 있는 높은 산 위에 붙잡아가지고 떨어뜨리니 다 이제 돌 위에 떨어져서 다 죽는 거지. 그 나라는 뭐 다 돌덩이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만 명을 이제 죽이는 그런 일을 얻으니까 아마 제가 참 마음이 고무되었어요. 아, 내가 대단하다. 이 성공이 그의 마음을 지나치게 부풀게 만든 거죠. 첫 번째 전쟁에 나가서 대승을 거둔 거지. 그런데 이제 선지자가 자기에게 조언을 했고 하나님이 전적으로 도와주셔서 이 승리를 얻었다라고 하는 이 엄연한 사실이 있는데 이 사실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마음에 차지를 않아요. 자기 자신이 승리의 주인공이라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는 그것을 그런 마음들이 어떻게 표출되냐면 적진을 약탈을 하니까 그 에돔 사람들이 믿고 또 전쟁 때 가지고 와서 승리를 기원했던 우상들이 널려 있거든요. 그 우상들을 가지고 이런 것이 이제 에돔 사람의 우상입니다 하고 왕이 갖다 줬더니 그것을 자기가 신으로 선택을 해요.
그리고 그 앞에 절하고 분향을 하는 일을 합니다. 이것은 뭐냐면 자기를 지도하고 승리하게 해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은혜를 거부하는 그런 마음의 교만을 그렇게 표현을 한 거죠. 자기가 마음에 드는 신을 선택하는 것이 우상숭배거든요. 결국 자기가 신이에요. 자기가 신보다 더 뛰어난 거죠. 이것이 이제 우상숭배의 본질적인 마음의 경향이거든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인간 자신이 하나님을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애초부터 계신 분이고 그분이 우리를 자기 백성으로 선택을 하고 우리의 삶을 은혜로 도와주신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본질이거든요. 이런 여호와 신앙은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만이 자기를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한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승리를 하고 성공을 하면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만 돌려지는 거죠. 이 아마샤는 이거 싫은 거예요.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잘나서 내가 똑똑해서 이 성공을 얻었다. 아, 그런 마음이 드니까 이 달콤한 승리를 오직 자기의 결단과 자기의 지혜와 자기의 힘만으로 쟁취했다. 그래서 이 영광을 내가 받아야 마땅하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아, 그는 아, 우상을 자기가 선택을 하고 그리고 그 우상을 취해서 그 앞에서 절하고 분향을 하는 거죠. 아주 교만하게 행하는 거죠. 자기는 하나님 섬기는 순종하는 자가 아니고 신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자다. 절대적 주권자다. 이렇게 이제 선언을 하는 거죠. 선지자가 그 모습을 보면서 책망을 합니다. 어, 왕이 하나님이 당신으로 하여금 승리하게 했던 그 진나라의 신을 이렇게 섬기는 게 얼마나 우스꽝스럽고 어리석은 것이냐. 이렇게 막 잔소리를 계속 막 하고 있는데 그 말을 끊어요. 네가 아, 그쳐라. 네가 맞으려 하느냐 하면서 그 입을 다물게 만드니까 선지자가 말을 중간에 끊고 한마디를 쏘아붙이지요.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한 줄 아노라 하고는 떠나가요. 바로 이제 아마샤는 섣부른 성공을 얻은 거지요. 그리고는 그 성공의 독을 그대로 마셨습니다. 크게 성공 때문에 교만해졌고 하나님의 도우심조차 받을 필요 없을 만큼 자신만만해진 거죠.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그는 교만해진 나머지 돌아와서 이번에는 북쪽 나라에 있는 아까 그 십만 명 용병을 청했던 북쪽 나라 왕이었는데 그 이제 예후 왕가의 세 번째 왕 요아스한테 도발을 해요.
그래서 전쟁터에서 우리 만나서 이렇게 한번 붙자고 이렇게 도전장을 냅니다. 그냥 어, 아무 일도 없는데 이와 같이 적대적으로 행하죠. 그 조상이었던 여호사밧 왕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북이스라엘과 어떻게든 그냥 화친을 하려고 몸부림을 치고 우상숭배를 했는데 아마샤는 아주 교만해져서 북쪽 나라에게 이렇게 도전장을 내밀었어요. 그, 말려도 소용없어요. 요아, 요아스 왕이 답신을 보내가지고 어, 교만을 부리지 말아라, 잠잠하라 이렇게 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도전을 해서 결국에는 벧세메스라는 곳에 전투를 벌이는데 아, 철저히 패배를 당해요. 그래서 북쪽 어, 이제 그 예루살렘 성도 다 뺏기고 어, 점령을 당하고 그래서 성벽을 이백 미터나 이제 무너뜨리고 사람들을 볼모로 끌어가고 금은이라 보화라든지 다 빼앗아가고 말았어요. 시간이 흘러가도 아마샤는 회개를 하지 않습니다. 그 한 번의 성공에 이제 취해서 자기는 얼마든지 다시 한번 복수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우상숭배자로 계속 사니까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견디지 못하게 만들어서 배반을 당하고 라기스라는 곳이 굉장히 먼 곳인데 거기까지 도망가요. 근데 배반자들이 거기까지 쫓아와서 그를 죽여요. 그리고는 말, 말을 그냥 그 시체 위에다, 시체를 말 위에다가 던져놓고 그냥 어, 다시 데려와서 평민의 묘지에다가 던져놔 버리고 왕, 왕실의 묘실에다도 묻지 않는 그런 음, 마지막 최후의 대접을 받지요. 이걸 보면서 느끼는 거는 참 섣부른 성공이 남은 생일을 다 망쳐놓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너무 일찍 성공해버리면 인격도 여물지 못하고 하나님 없이도 자기 혼자 얼마든지 성공적인 삶을 살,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매사에 지나친 자신만을 자신만만하게 되고 아, 신중하지 못하고 어, 교만하게 되고 어, 그렇게 해서 결국은 망가지는 인생을 본단 말이죠. 인생의 쓰라림을 알고 그리고 세상이 만만치 않은 것을 알고 내 힘으로는 살 수 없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인생을 살 수 없다라고는 생각을 하지 못하게 되고 계속해서 장밋빛 성공의 환상에 취해가지고 교만을 부리게 되면 이것이 가장 큰 패배자로 이제 살아가게 만드는 요소가 되게 되는 거죠. 다른 사람의 말, 쓰디쓴 충고의 말을 듣지 않다가 그러다가 인생을 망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 젊은 시대에 실패하는 것도 어떤 의미에서는 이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로 하여금 자중하게 만들고 교만은 꺾게 만들고 하나님 앞에 더 의지하게 만드는 그와 같은 축복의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로, 어, 우리도 마찬가지고 실패를 당해요. 인생에서 쓴맛을 맛봐요. 그러면 이것을 오히려 감사할 줄 아는 은혜가, 은혜의 안목을 갖는 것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귀하게 하나님께 쓰였던 사람들을 보면 다 그래. 욥도 그랬지요. 그리고 야곱도 시련이 참 많았지요. 다윗도 마찬가지죠. 어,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이렇게 많은 시련이 있었어요. 다윗이 시편 백십구 편에 칠십일 절에 보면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유익이라. 이로써 내가 주의 율례, 하나님의 말씀과 교훈을 내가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을 봅니다. 가만히 과거를 돌아보면 참 실패가 많았고 뜻한 바를 못 이룬 것이 많은데 생각해보면 다 은혜인 줄 믿습니다. 다 이게 낮아지게 만들고, 어, 겸손하게 만들고 신중하게 만들고 실패를 통해서 자기를 돌아보게 만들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만들고 다 이게 다 은혜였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자녀들 실패하기도 하고 쓰라림을 경험도 하고 그럴 수 있어요. 젊은 날에 그럴 수도 있는데 이게 다 하나님이 예방주사 맞게 하는 거고 더 하나님 의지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게 만드는 것이니까 그것을 인하여서 더 기도해드리, 기도해주고 우리 자신도 평생에 하나님만 의지하여서 하나님 앞에 남은 생에 더욱더 붙들림 바 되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